활성산소가 정말 무서운 이유가요. 우리를 폭삭 늙게 만들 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까지도 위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신까지요?
지금 이제 보시는 사진이 건강한 세포의 모습이 있는데요. 예, 손상된 곳 없이 제 형태를 온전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은 세포는 변형되고 파괴되어서 제 역할을 이제 못하게 되겠죠. 예, 결국 이렇게 손상된 세포가 우리 몸에 많아지면 우리 몸 곳곳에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예.
가장 먼저 뭐 피부 주름, 탄력 저하, 색소 침착과 같은 피부 노화가 일어나게 되고요. 예, 세포의 DNA 구조까지 변형되면서 돌연변이 세포를 만들어서 암까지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 근데 뭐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대한민국 사망 원인 1위가 바로 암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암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얘기 다 한 거죠.
자, 활성산소가 낳은 최악의 결말이 있습니다.
뭐죠?
바로 치매입니다.
치매.
아, 치매라는
활성산소하고 치매하고?
그 이유가 우리 뇌는 그 어떤 기관보다도 활성산소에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네.
자, 뇌는 체중의 2%밖에 불과하지만 들이마신 산소의 20%를 사용할 만큼 산소 소모량이 가장 많은 기관입니다. 그럼 그만큼 활성산소도 또 많이 발생하고요. 뇌세포도 쉽게 파괴되면서 기억력 저하와 같이 뇌 기능이 떨어질 수 있고, 만약 손상된 뇌세포가 완전히 기능을 상실하게 되면 노후에 치명적인 치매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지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그렇지.
네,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젊음과 건강을 지키는 비결은 바로 항산화력을 높이는 겁니다.
항산화력.
네, 이 항산화력을 높여야만 매일 11리터씩 우리 몸에 쌓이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이효정 씨처럼 이제 동안 외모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아니, 근데 중요한 게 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딴 게 아니고 항산화력을 뭐 어떻게 이제 이 RPM을 높이냐, 이게 궁금한 거죠.
네. 그러니.
예.
그 비결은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가수 이효정 씨께서 자세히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예.
이 동안 미모를 자랑하시는 만큼 특별한 비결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알맹이 시청자분들께 그 비법을 좀 공유하고 싶어서 PD님이랑 열심히 찍었으니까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가수 이효정 씨의 항산화력을 높이는 비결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바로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아, 좋다.
야, 여긴 또 어딘가요?
너무 좋다, 이거.
와, 이거 어디 길이야?
그냥 걷기만 해도 힐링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앉아?
응.
응. 잠깐만.
거기다 가방 좀 내려봐.
가방 풀어?
응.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어. 아니 가방 왜?
응?
어.
아이치.
어.
아이치. 이거는 너 거.
어.
해봐 이거 엄마 거.
아 이거 놨어?
어.
아니 뭐 산책하는데 이런 걸 써 엄마.
응, 써봐.
잠깐만. 이거 우선 더 꺼내 보세요. 뭐 있어요?
자, 엄마는 긴팔 입었고 네가 짧은 팔이니까 이거 해.
잠깐만 이거 착용하고.
남자들은 저거 잘 안 하는데.
저거 벌써 할 와, 시즌이 왔네.
눈도 중요해. 눈 진짜.
아니 엄마 산책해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
잔소리 말고 이렇게 해봐. <laughs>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자외선을 피하고 활성산소를 막기 위한 거야. 이 활성산소가 아주 무서운 녀석들이야. 노화를 부르는 주범이거든. 노화가 빨리 오면 지긋지긋한 치매가 올 수 있거든.
엄청 신경 쓰시네.
그래서 이 자외선을 반드시 피해야 돼. 왜냐면 할머니처럼 치매 오는 게 난 너무 무섭거든. 이리 와봐.
뭐하게 엄마?
응?
어.
엄마 따라해.
아니 엄마 신발을 왜 벗어?
응?
아, 맨발로.
맨발?
왜 벗겠어?
아.
진짜 맨발로 걸어?
아, 근데 나 맨발로 못 걷는데 밑에 뭐가 걸리면은.
네, 지압하듯이 좀 아파요.
그죠?
네.
어머.
오, 여기 길 좋다.
아, 짚으면서 저렇게?
네.
와, 맨발로.
흙길이네요, 흙길. 근데 걷는 게 적응이 안 돼, 지금.
그 팔하고 다리하고 같이 나가네.
네가 리듬을 못 타서 그래.
이제 조금씩 될라 그래. 안 된다.
다시 바뀌었다.
안 됐어.
<laughs> 안 돼, 안 돼.
어머, 어떻게.
손과 발이 갈 길을 잃었어.
자극이야.
맞아.
오, 여기도 좋다.
여기 우리 딸이 예약을 해놨다 그래서 딸하고 사위하고.
왔어요. 나왔어.
그래.
어머!
우와, 사위가 외국인이에요?
어, 사위예요? 사위 이름이 그럼 뭐예요?
페드로.
페드로?
네. 쿠바 여행 갔다가 만난.
쿠바에서?
네.
여행 갔다 만난.
저 친구가 너무너무 잘해줘갖고 제가 데리고 왔어요.
아하, 쿠바.
오랜만에 만나네, 진짜.
너무 예뻐요.
엄마?
어머, 어머, 한국말도 잘해.
너무 예뻐요.
아니 왜 항상 똑같이 동안이셔요?
그러게. 그래서 항산화 관리를 해서 그런가?
항산화?
응.
항산화 그게 뭐야?
노화를 늦출 수 있는 힘이라고 보면 돼.
엄마 그런 관리도 원래 하고 있었어? <laughs>
외할머니가 치매 오셨잖아. 이 항산화 관리하는 거는 노화가 되면서 치매가 오는 거기 때문에 항산화 관리를 하는 거야. 혹시 나도 치매가 올까 봐.
엄마한테도 필요하고 우리 가족들에게 좀 필요할 것 같네.
맞아, 맞아.
엄마 진짜 너무 배고파요.
배고프지? 아침도 안 먹었지? 그래. 먹자, 먹어보자. 메뉴 봐봐.
페드로 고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 가지 있으니까 여러 가지 시키면 되지 않나?
그러면 뭐 돈까스 같은 거랑 스테이크, 연어도 하나 시키고 새우? 새우도 괜찮겠다. 어떻게 생각해?
엄마는 항산화 얘기했잖아. 이게 연어야?
아, 연어 여기 연어 메뉴 많아.
연어 어디 있어, 연어? 연어가 항산화에 굉장히 좋거든. 오늘은 항산화로 모두 통일하자. 사장님, 연어 덮밥 4개 주세요. 오늘은 먹는 거야?
오케이, 좋아요. 건강하게 먹어봅시다.
예. 오, 맛있겠다.
오, 연어. 오, 연어 피시.
야, 연어덮밥.
예.
먹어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맛있게 드신다.
우와.
오늘 너무 배가 고팠거든요, 우리 모두.
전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
아이고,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배불러.
맛있었어?
잘 먹었습니다. 네. 페드로가 다 먹었네.
그러게. 아이고, 좋아. 또 먹으러 오자.
입에 잘 다행이다.
싹싹 비우셨네.
연어 자주 먹으러 오자. 그러면 여기를 보시라. 짜자잔.
이건 또 뭐예요?
이거 식물성 멜라토닌이라는 거야. 이거 알지?
멜라토닌 이거 뭐예요?
응? 페드로 멜라토닌 알아요?
신기하지, 페드로.
이게 항산화에 좋다는 멜라토닌이야.
아, 아까 얘기했던 그 노화 막아주고.
엄마가 이걸 먹어서 이렇게 옛날 너희들이 젊어 보인다는 거야.
<laughs> 엄마도 알고 있네. 어? 피부가 그렇게 젊어 보인다는 걸.
받으시오. 멜라토닌.
멜라토닌.
식물성 멜라토닌.
식물성 멜라토닌.
예, 젊어지는 기분. <laughs> 아니, 이렇게 노화 방지해주고 젊음을 조금 더 유지할 수 있는 게 있었다니 엄마 혼자 왜 드시고 있었어요?
엄마 60대니까 엄마만 몰래 먹고 있었지.
<laughs> 멜라토닌 먹어요? 앞으로 계속.
너무 너무 재밌어요.
사운드 재밌어요?
멜라토닌.
<laughs> 왜 재밌어요?
멜라토닌.
엄마가 아까 꺼낼 때 갑자기.
드시오. 자주 챙겨줄게.
자주 먹어요, 같이.
더 이상 여기에서 늙지 말고 건강하게 살자.
좋아요, 좋아요. 예.